皆さんこんにちは. 시원스쿨 일본어 아야카입니다. 여러분 지금 일본어를 열심히 공부하고 계실 텐데요. 일본어 공부를 하시면서 아마 여러분들이 어려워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발음이죠. 그래서 제가 오늘은 발음을 하나씩 콕콕 집어서 알려드릴 거예요. 자, 먼저 일본어로 인사를 하는 표현 중에 낮에 하는 인사, 그리고 저녁에 하는 인사, 그리고 또 사과할 때 죄송하다라고 하는 인사 세 가지를 잠깐 떠올려 보세요. 네, 이 세 가지 인사 표현이 사실은 발음을 할 때 많은 한국인들이 악센트의 위치를 잘못 알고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자, 먼저 낮에 하는 인사, こんにちは라고 해야 되는데 앞부분이나 중간 부분에 악센트를 주고 잘못된 발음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하지만 원래 제대로 된 일본어 네이티브 발음은 こんにちは 이렇게 끝으로 갈수록 살짝 내려가는 발음이 맞습니다. 같이 따라 해보셔도 좋아요. こんにちは. 그리고 저녁에 하는 인사도 똑같아요. こんばんは,こんばんは 이렇게 고개도 같이 따라가면서 연습하는 것도 하나의 팁일 것 같아요. 그리고 죄송합니다 라고 하는 인사가 すみません이라고 하잖아요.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앞부분이나 중간에 악센트를 주면 절대 안 되고요. すみません,すみません 이렇게 한번 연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악센트 위치에 따라 의미가 완전히 달라지는 단어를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려고 해요. 먼저 자, 비, 하늘에서 내리는 비와 그리고 사탕, 먹는 사탕, 이게 같은 단어를 쓰는데요. 악센트 위치가 달라요. 혹시 여러분 어느 쪽이 비인지 어느 쪽이 사탕인지 한번 들어보세요. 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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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雨. 네, 먼저 雨가 하늘에서 내리는 비고요. 飴는 먹는 사탕이에요. 자, 마찬가지로 다음 단어 젓가락과 어, 강에, 강을 건널 때 우리가 건너가는 다리예요. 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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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橋. 자, 어느 쪽이 밥 먹을 때 쓰는 젓가락일까요? 바로 箸예요. 箸. 그리고 橋는 건너는 다리가 됩니다. 자, 그리고 머리카락을 자르다와 옷을 입다. 이게 또 같은 단어를 쓰는데 악센트의 위치가 달라요. 切る, 着る, 切る, 着る. 자, 어느 쪽이 옷을 입는 쪽일까요? 바로 두 번째예요. 着る가 옷을 입다. 切る는 머리카락을 자르다, 종이를 자르다와 같은 의미의 의미가 됩니다.
자, 그리고 다음은 이슬과 장마라는 뜻인데요. 자, 두 가지 또 들어보세요. 츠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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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츠유. 자, 어느 쪽이 장마일까요? 바로 두 번째, 츠유가 장마가 되고요. 츠유 하면은 이슬이라는 뜻이 돼요. 자, 너무너무 신기하죠? 자, 마지막이에요. 이번에는 빨간색과 때밀이 할 때 때. 자, 두 개가 같은 단어예요. 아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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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자, 어느 쪽이 빨간색일까요? 바로 아까, 첫 번째예요. 아까. 그리고 아까라고 하면은 때. 그래서 우리가 어, 여러분들이 또 즐기시는지 모르겠지만 때밀이 할 때는 아까스리라고 일본어로도 하거든요. 그래서 아까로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으로는 대부분의 한국인들이 원래 길이보다 짧게 발음을 하는 것 중에 대표적인 거, 장음이에요. 자, 장음이라는 것은 길게 발음한다는 뜻인데 그러면은 장음이 되는 부분을 길게 끌어줘야 되는데 거의 대부분의 학생들이 생각보다 짧게 발음을 하고 있다는 것을 인식을 해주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일본의 수도가 어디죠? 도쿄, 한글로 표기를 하기 때문에 이거를 보고 그대로 발음을 하면 절대 안 되죠. 도쿄, 도쿄. 이거는 심지어 장음이 두 번 있는 거예요. 도쿄 길게 해주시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여러분들이 많이 가는 여행지 중에 하나, 오사카라고 하죠. 이것도 아니에요. 오사카, 오사카. 앞에 오, 오가 두 개 반복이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이 장음이 돼서 오사카 길게 발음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일본 음식 중에 라멘 있죠. 이것도 한국, 한국어로 표기를 하면 라멘이라고 쓰기 때문에 그거를 그대로 발음을 하시는데요. 라멘. 이것도 가타카나에서 이 짝대기 표시가 장음이잖아요. 그러면 라멘 길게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규동이라는 소고기 덮밥이라는 그런 음식이 있잖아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규동 앞에 규를 길게 규동이라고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여행을 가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가야 하는 곳이 어디죠? 공항이잖아요. 공항이 일본어로 쿠코예요. 쿠코 이것도 길게 길게 이렇게 발음을 하는 게 꼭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거 꼭 기억하고 가셔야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저는 또 다음에 재밌는 콘텐츠 준비해서 다시 돌아올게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ではまた.